안녕하세요. 한섬 조유채입니다. 입추가 지났습니다. 어, 확실히 기온이 내려갔는데 그럴 때일수록 저희 옷장은 또 달라져야겠죠? 오늘은 바로 타임파리의 FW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보시고 미리 찜해두셨다가 가을 쇼핑 알차게 하셨으면 좋겠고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셔츠가 포인트인 아주 경쾌한 룩인데요. 사실 이게 아우터로 입은 것 같지만 데님을 레이어드한 룩인데요. 일단 안쪽에 보이는 체크 셔츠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단독으로 착용하셔도 좋지만 FW 시즌에는 다양한 룩들과 레이어드하기에도 좋고 포인트 주기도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요 아우터로 입은 요 셔츠는 탄탄한 두께감의 셔츠예요. 그래서 앞쪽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셔츠의 길이인 것 같잖아요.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크롭 형태로 되어 있어서 두 가지의 맛을 낼 수 있는 셔츠라고 생각이 들고 아우터로 입었을 때 더 잘 어울리는 셔츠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이 스커트를 보자마자 저는 정말 놀랬는데요. 이 스커트는 앞쪽에 지퍼가 포인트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퍼를 닫고 열었을 때 실루엣 차이가 나서 요거는 룩의 무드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풀어서 연출을 했습니다. 여기에 같이 달려있는 끈으로 포인트를 줄 수가 있는데 앞에 사선으로 같이 매치를 해서 요렇게 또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스커트는 스커트로 입지 않고 클러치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런 좀 실험적인 아이템도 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정말 역시 타임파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은 바로 데님과 레더의 조합으로 입어봤습니다. 사실 이번에 레더 점퍼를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것 같은데 다 각자의 매력이 너무 달라서 이 레더 점퍼도 안 가지고 올 수가 없었는데요. 일단 이 레더 점퍼는 굉장히 빈티지한 무드가 가득해요. 그래서 넉넉한 실루엣에 컬러 자체도 굉장히 빈티지한 무드가 물씬 나타나고요. 넥라인 쪽에 버클과 아일렛 디테일이 있어서 더 빈티지한 무드를 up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쪽 사이드에는 아일렛과 리본 타이 디테일이 있어서 웨스턴 무드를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너로는 이렇게 데님 세트로 맞춰 입어봤는데 그냥 데님인 것 같잖아요. 이 셔츠는 벨벳 데님이에요. 두께감이 살짝 느껴지는 셔츠로 가을에 입기 너무 좋고, 그리고 소재 자체로 디테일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거는 타임파리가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팬츠 자체도 밝은 팬츠인데도 뭔가 이렇게 같이 연출을 하니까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겨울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리고 살짝 일자에서 부츠컷으로 떨어지는 타입이어서 그렇게 과하지도 않은 정말 실루엣 자체도 클래식한 아이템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룩은 저의 최애 착장이 될 것 같은 룩인데요. 일반적으로 생각나는 게 저는 레더 점퍼인데 블루빛의 빈티지한 무드가 나는 이런 자켓은 또 처음 본 것 같아서 너무 유니크하고 예쁘더라고요. 실루엣도 되게 볼륨이 풍성한 실루엣으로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지만 롱한 원피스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번 가을에 도전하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원피스 자체도 되게 볼륨이 있는 원피스여서 단독으로 입어도 굉장히 좋지만 살짝 mix and match 느낌으로 해서 이전에 보여드렸던 벨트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허리춤에는 니트 워머를 같이 활용을 해서 조금 더 포인트로 살려봤고 벨트를 길게 늘어뜨려서 트렌디함을 더해줬습니다. 요거는 사실 데님이랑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원피스는 지금 날씨에 딱 단독으로 입기 너무 좋은 제품이죠. 요런 주름이나 롱한 기장감이나 언밸런스한 밑단이 저는 정말 고급스럽다고 느껴져서 타임이 정말 잘하는 걸 또 잘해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룩은 바로 윈터 레이어드 코디입니다. 안쪽에는 하이넥으로 올라온 이런 올리브색 니트를 입었고 블랙 니트를 같이 매치해서 레이어드 코디의 약간 끝판왕을 노려보려고 합니다. 요 블랙 니트가 레이어드하기에 굉장히 좋은 니트인 게 언밸런스로 떨어지기 때문에 안쪽에 어떤 이너를 매치하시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코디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윈터 시즌에 입기 너무 좋지만 가을 시즌에는 그냥 단독으로 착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이 스커트는 패딩 스커트인데 제가 보자마자 이 광택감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퀼팅 라인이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은 도트 자수로 되어 있어가지고 트렌디한 느낌도 들고 고급스러운 느낌도 동시에 자아내는 것 같고, 패딩 스커트라고 너무 불편하진 않을까? 뭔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슬릿이 깊게 파여 있어서 걸으실 때 뭔가 부담 없이 착용하실 수 있고, 그래서 길게 늘어뜨린 벨트로 뭔가 포인트를 줘봤는데 트렌디해 보이지 않나요? 타임파리를 가장 잘 나타내는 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컬러감 있는 니트를 이너로 매치를 하고 되게 광택감이 도는 셔츠를 같이 매치했어요. 정말 부드러운 소재에 그냥 계속 만지게 되는 셔츠인데 지금은 레이어드를 해서 흐르는 듯한 실루엣으로 함께 연출을 해봤는데요. 저는 무엇보다 좋았던 게 단추를 채우지 않고 옆으로 사선으로 좀 떨어지게 해서 레이어드 방식으로 한번 보여드렸는데 다양한 이너랑도 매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되게 워싱된 듯한 소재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셋업 같지만 이게 단품으로 착용했을 때는 출근룩으로도 활용하기 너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팬츠는 셔츠랑 같은 소재의 팬츠인데요. 정말 좋은 소재여서 실루엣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무엇보다 앞쪽에 그 스트링이 있어서 살짝 내려오는 포인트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켓은 제가 이번 시즌에 가장 탐나는 자켓인데요. 이게 원단이 진짜 좋더라고요. 실루엣이 굉장히 탄탄하게 잡혀 있어서 가을에 좀 어두운 자켓을 찾고 있었는데 이 자켓으로 한번 장바구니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룩은 좀 타임파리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룩이면서 출근 룩으로도 너무 좋은 룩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룩은 시크한 블랙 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까와는 다르게 조금 더 여유로운 실루엣의 점퍼고요. 그리고 안에는 블랙 니트를 입었는데요. 요거는 사실 모크넥 스타일로 정말 휘뚜루마뚜루 어느 룩에나 잘 어울릴 것 같은 니트고 뭔가 이런 거는 꼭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될 기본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미니스커트는 오늘 룩에 조금 화룡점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블랙 룩이랑 같이 매치를 하니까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포인트가 돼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인다는 생각까지 들었는데요. 홀리데이 시즌에 맞춰가지고 연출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살짝 선선한 가을 때는 이렇게 단독으로만 아우터 없이 입으시는 것도 한번 추천드릴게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실루엣으로 이번 가을 겨울에 도전하면 좋을 룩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섯 가지 타임파리 제품을 만나봤는데 보기만 해도 너무 스타일리시하고 또 따뜻해 보이는 옷들이 많아가지고 가을 준비 알차게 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모두 알찬 쇼핑 하세요. 안녕! 저는 사실 이 옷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늘 입고 오신 그 제품들을 보고 자켓 펌프가 너무 왔어요. 이번 가을에는 자켓 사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입어본 거 일단은 입어볼게요.